Okay, move out.
드디어 택배 왔다고 하네요. 빨리 가야겠다. 택배 왔습니다. 로켓 배송 사랑한다. 오. 라면밥 같이 나오는 간단하게 물만 부어서 먹을 수 있는 전투식량입니다. 다음은 또 전투식량이다. 소고기, 고추장, 비빔밥 이거 두 개 시켰습니다. 이렇게 밥만 먹으면은 조금 이제 걸리니까 라면 밥 국물까지 해가지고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놈 같은 경우에는 김병장 전투식량이라 해가지고 고추장 맛 그리고 제육 비빔도 있거든요. 그런데 그나마 좀 저렴해요. 뭐 3,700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라면에 밥, 그러니까 라면과 밥이 같이 포함되어 있는 이런 전투식량입니다. 간단하게 그냥 뜨거운 물만 부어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진짜 간편해요. 그래서 오늘은 국물과 그리고 밥 이렇게 두 개에서 간단하게 토요일 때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여기에는 자랑스럽게 또 써있죠. 독도는 대한민국 땅. 간단해요. 본체에다가 이 참기름과 그리고 뜨거운 물 부어가지고 저어가지고 먹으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뜨거운 물 못 붓고 그 다음에 10분 후에 넣어서 먹으면 됩니다. 뜨거운 물은 지금 얼마 전에 산 이 접이식 포트기가 있습니다. 접이식 포트기. 여행 갈 때도 그렇고 그리고 캠핑 갈 때도 그렇고 요 접이식 포트기 이렇게 길다란 게 딱 접히니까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되었기 때문에 뭐 산에 가실 때, 캠핑 가실 때, 그리고 낚시 가실 때 간편하게 휴대하시고 갖고 갈 수 있는 이 포트기 제가 추천드립니다. 여기다가 물을 끓여서 제가 한번 넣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채우고 스위치는 여기 있는 걸로 이렇게. 뭐야, 됐다. 근데 이게 약간 좀 그냥 일반 스텐 그거보다는 조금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건 좀 단점이에요, 스텐보다는. 그런데 깔끔하게 뭐 되어 있습니다. 안에도 그렇고 실리콘 재질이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한번 물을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 라면 밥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집에 간단하게 제가 뭐 따로 숟가락이 있는 게 아니고 요 젓가락밖에 없어가지고 라면밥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이거 진짜 이 정도 익었습니다. 진짜 5분 만에 익은 것 같아요. 진공이 잘 돼 있으니까 금방 익어요. 진짜 라면에 진짜 밥 말아 먹는 그거네. 국물은 근데 거의 없어요. 국물은 거의 없고 그냥 면, 밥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얇은 면을 싸가지고 이렇게 진공으로 패킹하다 보니까 더 빨리 익는 것 같아요. 맛은 진짜 똑같습니다. 우리 평소에 드시는 라면에다가 밥 말아 먹는 거 있잖아요. 그랑 똑같습니다. 낚시나 산에 갔을 때도 많이 차려가지고 하는 것보다 그냥 물 간단히 끓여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 진짜 괜찮습니다. 이 보이시는 소고기맛 고추장 비빔밥 오픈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오, 저 알맹이들이 실하게 다 익었어요. 보시는 바와 같이 진짜 꼬들꼬들하게 다 익었습니다. 밥이 지금 현재 이만큼 차 있는 겁니다. 이게 밥도 많다는 소리예요. 이게 지금 내용량은 125g이니까 충분히 진짜 뭐 한 끼 식사에는 충분합니다. 이것만 먹어도. 여기에 저희 한국인의 만능 무적 식품인 고추장 들어갑니다. 고추장 투하해 주시고요. 여기에 저희 끝판왕 한국인의 소스 참기름입니다. 참기름 들어갑니다. 오!
비주얼은 진짜 비빔밥이에요, 그냥. 예, 진짜 비빔밥. 고추장 양도 여기에 많아가지고 충분히 다 이게 진짜 빨갛게 되어 있습니다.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고추장 양은 조절해 주셔야 됩니다. 야, 찰지게 또 이렇게 뭉쳐 있죠. 똑같네. 한 입 떠보겠습니다. 야, 뭐냐 이거? 맛있다. 아, 진짜 이거 있으면 뭐 따로 밥 안 차려 먹어도 되겠네. 괜히 뭐 이런 거 꺼내가지고 뭐 차려 먹을 것보다는 그냥 간단하게 물 부어서, 따뜻한 물 부어서 해먹으면 진짜 깔끔하네요, 이렇게. 지금 제가 먹어봤을 때는 집에서 해먹을 거에 거의 비할 수 있습니다. 라면밥 같은 경우에는 진짜 저희가 라면 끓여서 밥 비벼 먹는 거랑 똑같고요. 그리고 고추장 비빔밥 같은 경우에는 이 텍스처 질감도 그렇고 진짜 저희 집에서 따로 꺼내서 비벼 먹는 고추장 비빔밥이랑 맛이 진짜 유사합니다. 장점은 그냥 간단하게 먹을 수 있다는 이 전투식량의 장점이 있겠고요. 그 외에는 뭐 단점은 저는 모르겠어요. 뭐 영양소가 뭐 더 있다 없다, 뭐 그리고 뭐 MSG를 썼다 뭐 안 썼다는 뭐 이렇게 더 많이 나올 수 있겠는데, 뭐 당장에 이렇게 먹기에는, 간편하게 먹기에는 너무 괜찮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라면의 밥과 그리고 김병장 전투식량 추천해 봤습니다.